지난해 경기도 광명시와 시흥시 등에서 LH 직원들의 투기 의혹이 일어난 이후 정부와 검찰이 수사에 나섰고 처벌과 함께 재발방지 대책을 세웠습니다. 사건 발생 일 년이 지난 지금 시민단체에서는 정부의 사건 대응을 평가했는데 처벌과 재발 방지가 상당히 미흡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참여연대와 민변은 십오일 서울 종로구 참여연대 아름드리 홀에서 좌담회를 개최하고 수사 상황과 제도 개선, 엘에이치의 현 상황 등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조사 결과는 그때그때 국토부로 넘기도록 한다고 했습니다.
민변에 따르면 지난 오일 기준 투기조사 대상자 육천육백오십이 명 중 사천이백 명이 검찰에 송치되고 육십이 명이 구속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어, 당시만 하더라도 그 수사 진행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어, 낱낱이 또 보고하는 식으로 진행이 됐었는데.
그러나 민변은 LH 직원 중 전북본부 소속의 단 한 명만이 징역형을 받았다면서 투기 증거 확보에 대한 조사의 다각화를 수사본부에 주문했습니다. 재발방지 대책에 대한 미흡함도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참석자들은 정부가 내놓은 공직자 투기 방지 및 이해충돌 방지 시스템 구축은 긍정적으로 평가했으나 주요 투기 목표인 농지 관련 제도 개혁이 미흡하고 이익 최소화를 위한 세제 개편도 아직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외에도 개발 등으로 인한 경제적 이익 환수와 비농업인 농지 구입 제한 등 투기 방지 법안을 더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단지 엘에이치를 어떻게 나누느냐, 쪼개느냐, 어, 그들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이냐가 아니라 기존에 엘에이치가 하고 있던, 어, 공공택지 조성과 주택 공급, 민간택지 매각, 어, 거기에 관련된 교차보조 문제, 어, 재정의 책임성 강화 문제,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강화해서, 어, 고려해서, 어, 엘에이치 혁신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양 단체는 오는 사월 엘에이치 및 부동산 투기 현상과 관련해 추가적인 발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기본적인 사업편의 공공임대, 저렴한 공공주택 등을 공급하고. 대한 여러 가지 개혁들이 추가가 됐었었는데.
소비자경제신문 권찬욱입니다.